이거 안 겹칠 거면 차라리 열두 시 쪽에서 하세요. 여섯 시 쪽에서 하니까 세 시, 아홉 시가 좀 필요하거든요.
음,
저 이번에 못 나올 것 같거든요. 확실히 안 돼요. 이제 뭐, 아, 여섯 시. 선을 보시고요. 선. 선 위쪽에 있다가 잘 안 들어가가지고. 여기, 여기, 어, 네네네. 너무 아깝게 나가지고. 완전 안전지대가 없었어요.
조금만 더. 야,
거의 다 왔어요. 자기 위치 보고.
아, 그냥 자유롭게 한 개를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, 이게 좀 애매하네.
그냥 자유롭게 하세요.
어, 자유롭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.
물도 좀 피하고.
긴 거.
이가 올라가야 돼요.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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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올라가야 돼요. 잘 빨고 오세요. 아, 네, 네.
안으로 들어와요.
인정하게 빨리.
레이저 쏠 거예요. 레이저.
아, 야. 엔터 있으면 돼요.
발톱. 돌진하는 거예요.
엔터 있으면 돼요.
처음에 중앙에서 보고 가요, 보고.
화살 제가 안 들어가서 안 돼요.
왼쪽, 일단 왼쪽.
계속 가요. 왼쪽, 왼쪽.
왼
시계 방향이에요. 시계 방향. 시계, 시계 방향.
나가. 그렇죠, 그렇죠.
쉬워. 쉬워, 쉬워, 쉬워. 머리만 돌릴게요.
어, 이거 이건 방역, 방역 다음 편 거예요.
음, 광역 다음에.
그냥 그냥 다 평가할 거예요.
어차피 얘가 기믹 쓰면 중앙으로 와요. 어. 사사, 사사.
가사.
한 개.
제가 먼저 갈게요, 이거.
데키야 좀 떨어져야 돼. 좀 더 떨어져야 돼, 나.
좀 와요.
렉스야 좀만 더 가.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아니, 안 된 거네.
어,
네임드 쪽으로, 네임드 쪽으로. 오케이. 훨씬 깔끔하다, 야.
이거 레이?
레이, 레이, 레이.
어? 아, 죄송해요. 방향을 내가 제대로 못 봤어.
괜찮아, 괜찮아.
감사합니다. 이거 더 큰 거.
도화선, 도화선, 도화선.
이번에는 내려가는 거예요.
어, 중간에 오파되면 넘어가나?
저 모르겠어요. 일단 터졌어요.
렉스 어딨냐? 어.
안녕하세요. 터져요.
안 넘어가네? 넓은 거.
아, 이렇게 거기서 하지. 제가 이렇게 할게요.
죽-, 죽여봐요. 아, 강제, 강제 스킵이 안 되네. 이런 멍청한 놈이 있나.
알아요. 했어요?
빨리 가라고.
아, 아 이거 또 하면 안 치워지니까.
아, 습관적으로 이에스씨 눌렀어. 아, 이거 나쁜 놈이네. <laughs>
이거 풀 초보하고 가죠.
음.
응.
근데 이게 꽤, 이것도 꽤 길어서 이때 쿨이 다 돌아올 수도 있어. 근데 이렇게 보니까 구십구 번 깰 생각이 존나 암담하다. 그래도 하데스보다는 일찍 깨겠지. 아니네. 하데스 두, 한 번 깰 거 이거 두 번 깨야 되잖아. 망했네.
근데 우상 모으려면 공팍 가야 돼요. 완화는 걸고 가야 돼. 안 돌아.
근데 그 다섯 시.
저거 넘어가면 아마 잡을 거야. 아 근데 저 낙하 데미지가 있잖아. 아프잖아.
음.
아, 일, 칠 번은 딱 붙여도 되지. 어, 일, 칠 번은 딱 붙여도 되지.
어, 붙이면 터지는 건데?
아니 아니 외곽에다가 외곽에다가 어차피 안 쓸 거니까.
아, 일, 일, 칠은 딱
어, 일, 칠은 외곽에 깔고 팔 번만 잘 깔면 돼.
팔 번만 잘 깔아.
어, 맞아 맞아. 그 말이 맞아.
이게 이 똥끼리 붙이죠.
힘이 와요.
캐리어 타임이나? 캐리어?
Chariot chariot chariot.
줄 연결되는 거 봐요. 반대쪽.
트림. 어, 내가 할게. 네가 자리 잡아. 네가 자리 잡아. 행버. 한쪽 잡아줘요. 오케이. 죽여 죽여 죽여. 일 번 A 봐요. A 쪽 봐요. A 쪽. 어, 이건 상계하고 이건 상계하고 상계하고 A 쪽으로 모여요.
머리. 들어가요.
A 쪽으로.
여기 광역
광역. 만 올 수 있어. 만 올 수 있어.
난 마음이
만.
되돌아요.
잘라보고 떠져요. Meteor 봐요. Meteor. A부터 일 번.
여유 있어요. 여유.
일 번, 칠 번은 외곽에 깔아도 돼요.
마인 나오면 마인.
봐요.
어, 이제 나올 거예요. 자기 머리 위에 다 팔 번만 잘 깔아줘요.
음, 제키 입구에 깔고 있어.
적색 깔아요.
이게 Up.
사 번.
자, 여기, 여, 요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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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위치, 여기 위치. 밀립니다. 바로 나가면 안 되지. 어, meteor 피하고 나가는 거지.
이제 나오.
괜찮아, 괜찮아. 호맥. 잼님 열두 시 봐요. 열두 시 봐요. 잼님 만피 채워줘.
어, 열두 시, 열두 시, 열두 시, 열두 시.
잼님 열두 시 봐, 열두 시 봐.
어, 깨줘야지.
딜러들 깨줘.
깨줘요. 열두 시에 한 명 도와주세요. 열두 시 한 명 도와주세요.
야, 이거 개 아프다.
heal up 해줘야 돼, heal.
어, heal, heal up 해줘야 돼, heal up 해줘야 돼. 아, 생존이 키고 맞아야 되나 보다. 리 박아, 리 박아, 리 박아.
해줘야 돼.
잡았다. 이게 더 쉽네, 일, 이 패가. 일 패도 뭐 어려운 건 아닌데. 나이스.
나이스.
어우, 좋아. 재밌었어.
아, 재밌다.
재밌었어.
영식 일 층 맛보기?
맛만 볼까? 맛만?